귀여워, 어떡해. 뽀용 뽀용. 아, 이거 어디다 달지? 어디다 달아줘야 야무지게 달았다고 소문이 나지? 자르는? 그냥 아무렇게나 자를게요. 근데 아까워서 어떡해. 이거 별은 잠깐 빼놓고. 나 이거 엎을까봐 무서워. 톱질 좀.
우당탕탕.
귀엽잖아. 위험하다. 응. 언니도 내밀어. 안녕. 샀지롱. 귀여워. 힛. 우히히. 아니, 틴 케이스도 너무 귀엽다.
이게 뭐야? 뭔가 봐.
파우치? 컵 넣는 거? 너무 귀엽다.
그치, 그치.
처음 보는데? 너무 귀엽다.
귀여워.
아, 겉표지가 <laughs> 너무 귀엽잖아.
완전, 완전.
헐, 대박. 이거 너무 언니 취향 아니에요? 이거 너무 언니가 쓸 것 같은데? 이거 봐.
귀여워.
아, 귀여워. 이거 안 살 수 없는. 언니, 저건 뭐지? 카드인가?
정말 유용한데.
벅차오른다. 크다.
이런 것도 나오는 거야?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운데? 우와, 이거 얼마지? 아, 15,000원? 한번 해볼까? 헐. 짱 많아. 아, 귀여워. 와. 병아리인데 너무 작은 거 아니야, 이거?
이거 되게 작은 거야. 아, 너무 조그매.
<laughs>
어?
아, 귀여워. <laughs> 아, 하나 더 할까?
너무 예쁘잖아.
풍경이 이쁘니까 저 표지판도 이뻐 보인다.
응. 응. 그니까. 우와, 가을 하늘이잖아. 응. 너무 귀엽지 않아? 저걸로 뭐 먹고.
애기들 머리.
이렇게 쌓아놔도 예쁘네. 블랙이랑 쌓아놓으니까 예쁘다. 너무 귀엽고 예쁘다.
들어가서 봐.
아니?
너무 같네.
<laughs> 너무 자위적이다. 괜찮아? 술 맛 나?
응. 아니야, 아니야.
그리고 엄청 달진 않은 것 같은데.
응. 그리고 이게 어니언.
음, 어, 근데 버섯이었는데 괜찮았어?
맛있지. 응, 괜찮아. 버섯면 향이 크게 안 나.
음. 나 지금 흑백 요리사 된 기분이야.
아, 진짜 근데 맛이 여러 개가 난다. 한 번에.
음.
이게 첫 맛은 이 소스 맛 나는데 그 뒤로 뭐가 하나 찌르고 들어와. 그게 뭐지?
그리고 뭔가 훈연 맛 난다?
트러플인가 그게?
영경이 아들로는 돼지감자 장아찌, 누룩소금 절인 참외, 그리고 미나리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귤청 올려드렸습니다. 드실 때는 한 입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
맛있어. 난 금귤향이 많이 나서 좋아.
응, 그건 좋아.
미나리 향보다. 조화롭다.
응?
조화로워.
응,
맛이 여러 개가 나거든?
응, 맞아.
맛이 여러 개인데 하나도 따로 안 나와.
네, 앞쪽으로는 이제 포르치니 브레드를 준비해드렸고요.
네.
포르치니라는 이제 버섯을 이용한 빵입니다.
응.
그래서 좀 겉면으로는 다시마와 이제 표고 글레이즈,
빵 너무 부드럽다.
음, 맛있어.
음.
음,
음.
음. 딱 처음 입에 들어갔다가 너무 맛있다.
음.
나도 사진 찍어줘. <laughs> 왜?
사진 찍어줘? 원하고 있던 거였어?
나도 거기서 찍을래.
이리 와.
아니야. 응.
<laughs> 따라하지 말라고. 입에 빵 한가득 물고 따라하지 마. 흑백요리사를 보고 왔으면 재밌게 먹을 수 있는데.
응.
흑백요리사를 딱 보고 와서 나랑 이렇게 하고 해야지. 눈 가리고. 이렇게 눈 가리고 아, 아, 더 주세요, 더 주세요.
찍어줘. 아,
<laughs> 입 더 크게 벌려야 돼.
이번에 오빠 내려 내려 이제 내리라고.
이제 전복이 되겠고요. 왼쪽에 보이시는 이제 전복은 청주를 이용해서 이제 3시간 동안, 앞쪽은 이제 문어를 준비했는데요. 피문어를 이제 숯불에 좀 구워서
문어가 문어 안 같아. 이거보다 문어가 훨씬 맛있는데?
라이트 0.5라고 해서,
짠. 진짜 개츠비 같아서 킹받네. 잔을 꼭 그렇게 잡아야 되니?
Cheers.
네, 이제 앞쪽으로는 오리 색깔로는 이제 오미자와 이제 석류를 이용한 젤과 함께 같이 좀 페어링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
많이 질겨 보이는데?
딱 맛있는데?
음.
이 잼 같은 거랑 어울려.
aging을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보이시는 초록 색깔로는
버섯 먹을래?
이거?
응.
버섯이 큰 게 들어가 있네.
어, 너무 부담스러워.
버섯 못 먹는데. 가지가지해.
진짜 가지가지.
버섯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응, 진짜 맛있다.
너 참외 좋아해?
어,
진짜 참외 맛이다.
어, 그지?
응.
참외니까.
응. 음. 리치랑 참외랑 진짜 잘 어울려.
맞지?
응. 오리도 맛있었어.
응?
오리.
아니, 나는 초당옥수수.
진짜?
어.
나는 이거 에피타이저로 나온 이 앞에 맨 처음 나온 것들이랑 전갱이도 맛있었어. 오리. 난 스테이크 고기류는 오리가 제일 맛있었어.
얼그레이 양갱이랑 봉봉 초콜릿 그리고 자몽청을 채운 슈가 되겠습니다.
네. 아, 건너뛴 것 같아. 맛있는데?
귀여워. 맛있네.
초콜릿이 좀 특별해.
응?
이제 고소한 흑임자 크림과 흰색으로는 이제 프로마주 블랑 크림.
맛있게 잘 먹었다. 잘 먹었습니다. 맛있었다, 그치? 안 보였어, 다시. <laughs> 띵띵띵띵. 이렇게 가디건을 뜨고 있습니다. 그래서 뜨고 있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이게 지금 제가 배색 뜨기가 처음이거든요. 줄로 한 줄 쭉 뜨고 바꾸고 한 줄 쭉 뜨고 바꾸고 이런 건 해봤는데 이렇게 양손 배색으로 동시에 이렇게 배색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뜨는 건 처음이라 그래서 이걸 진짜 몇 번을 푸르시오를 한지 몰라요. 진짜 몇 번을 푸르시오를 하고 배색이 좀 잡히면 장력이 안 잡혀서 이상하게 나오고 장력이 좀 잡히면 배색 모양이 아무튼 근데 제일 어려웠던 거는 장력 잡기가 제일 어려웠어요. 그래서 지금 이 니트가 거의 지금 이만큼 떴는데 지금 여기 처음부터 여기까지 진짜 이렇게 성장해오고 있거든요, 실력이. 그래서 보시면 똑같은 지금 요 패턴이랑 요 패턴이랑 <laughs> 똑같은 패턴이에요. 바늘도 똑같고 근데 지금 패턴 모양이 완전 다르죠.
얘는 이렇게 패턴이 좀 장력이 어느 정도 잡혀가지고 좀 이렇게 선명하게 예쁘게 안정적으로 나오는데 이쪽은 너무 힘을 주고 떠가지고 장력 조절이 안 돼서 힘을 주고 떠가지고 진짜 너무 빽빽 촘촘하게 떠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고무단도 이렇게 자꾸 이렇게 말려서 접혀요. 근데 도저히 여기까지는 푸르시오를 못 하겠는 거예요. 이게 진짜 코가 200코가 넘는데 거의 250코, 막 300코 가까이 되는데 이 코를 또 잡을 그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여기까지 떴을 때, 한 여기까지 떴을 때 그때도 이상하다는 걸 알아차렸는데 외면하고 있다가 그래도 좀 다 떠놓고 좀 세탁하고 블로킹 해놓고 하면은 이렇게 접히는 건 좀 나아지지 않을까 하고 있기는 합니다. 그게 안 되면 아예 이게 도안대로 하면 고무단이 이렇게 짧은데 저는 고무단이 살짝 좀 더 길어도 예쁠 것 같아서 지금 고무단은 다 하고 나서 수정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이 뭐냐면 제가 원작실로 뜬 게 아니에요. 원작실은 수입실인데 원작실을 사서 뜰 자신이 없었거든요. 일단 이렇게 푸르시오를 많이 하고 그리고 배색뜨기가 처음이고 어떻게 될지 모르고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고 다 풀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덜컥 비싼 원작실을 사기가 좀 무섭더라고요. 그래서 원작실 말고 그냥 집에 있는 좀 실로 해봤는데 색깔은 얼추 맞기는 하지만 이게 전혀 느낌이 아쉬운 게 지금 이 뒤가 계속 이렇게 파란색으로 동시에 실을 두 개를 잡고 뜨는 거라 이렇게 다 이어지거든요. 근데 이 흰색 바탕에 보이세요? 이게 다 이렇게 비쳐요. 뒤에가. 실 자체가 좀 얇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아쉽고 근데 그냥 악으로 깡으로 뜨고 있습니다. 그냥 떠. 좀 뜨개를 하는 게 예쁜 옷, 좋은 옷 뜨는 것도 좋은데 저는 좀 이 뜨개 하는 행위가 좋아가지고 뜨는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마구 뜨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장력 조절이 계속 안 돼서 그 장력 조절을 계속 뜨면서 연습하고 뜨면서 고쳐나가고 하다 보니까 지금 편물 자체도 장력이 고르지가 않아요. 그래가지고 편물 자체도 별로 안 예쁘긴 한데 모르겠어요.
아, 모르겠다. 지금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비슷한 실을 사가지고 <laughs> 처음부터 다시 뜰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아무튼 떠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에 제일 제 걱정은 뭐냐면 사실 이 제가 지금 뜨고 있는 도안은 수미님의 슈톨렌 가디건이거든요. 슈톨렌 가디건 도안을 사가지고 뜨고 있는 건데 이게 제가 도안을 사놓은 거는 한참 됐거든요. 한참 됐는데 지금 와서야 뜨기 시작하는 이유는 이게 이 도안을 일단 제가 동영상이 없는 서술형 도안을 보고 뜨는 것도 처음이고 그래서 좀 서술형 도안을 좀, 그러니까 뜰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일단 너무 예쁘고 뜨고 싶어서 도안을 무턱대고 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사놓고 이제 찬찬히 보려고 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서술형, 그냥 동영상 없는 서술형 도안만 이렇게 보기에가 좀 막 처음 보는 막 기법들도 나오고 그리고 스틱이 진짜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. 스틱 하면서 찾아보니까 편물을 자르는 건데 그게 뭐지? 하면서 막 좀, 막 시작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원작실을 살 엄두도 안 나지. 그래가지고 계속 모른 척 미루고 미루다가 좀 갑자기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는 자신감이 갑자기 붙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막 바늘 이야기 도안들 보면 동영상 도안으로 나와 있는 게 되게 많잖아요. 김대리님이 유튜브 찍어주신 동영상 첨부가 되어 있는. 그래서 좀 그런 것들 중에 스틱 기법이 들어있으면 그걸 먼저 떠보고 스틱을 좀 이렇게 보고 한번 이걸 떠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찾아봤는데 스틱 기법을 쓴 도안들이 거의 없는 거예요. 그냥 하다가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. 어떤 옷은 일단 대바늘로 이렇게 옷 같은 걸 뜨면 좋은 게 코바늘은 조그만 거 뜨고 끝, 조그만 거 뜨고 끝 이렇게 금방금방 딱 끝나버리잖아요. 보통 소품을 뜨니까. 근데 옷은 한번 시작하면 이렇게 같은 거를 계속 오래 잡고 있어서 좀 하나 오래 진득하니 뜨고 싶은 생각이 갑자기 들어가지고 요즘에 한창 코바늘에 빠져 있었는데 근데 지금 이 슈톨렌 가디건 뜨면서 배워가는 게 진짜 많아요. 지금 옷은 이 코수가 어마어마하니까 여기서 조금 틀렸다고 전부 다 풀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좀 틀린 거 다 안 풀고 수정하는 <laughs> 방법 좀 그런 것들 좀 배우고 그리고 이 코 잡는 방법이 독일식 캐스트온이거든요. 그것도 이번에 처음 해봤어요. 그래서 그런 것도 배우고 그래서 뭔가 많이 배우면서 성장하면서 뜨는 느낌이라 재밌습니다. 성취감이 들어요. 비록 편물은 좀 마음에 안 들게 나오는 것 같지만 성취감이 든다. 가슴 쪽에 눈꽃 무늬를 뜨고 있는데 빨리 완성해보고 싶어요. 눈꽃 무늬가 얼마나 예쁘게 나올지. 다들 뜨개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. 이렇게 재밌는데 왜 안 하지? 계속 지금 뜨면서도 장력이 잘 맞는지 계속 체크해가면서 뜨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
와인은 지금 바로 5시부터.
정확히 아니 나 진짜 나 내 친구들한테 다시 한번 내 친구들한테 진짜 얘기를 많이 했거든 언니.
왜 이래?
근데 성민 언니랑 근데 언니는 남자애들 한 명밖에 안